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오늘도 완전히 깨끗한 공기를 기대하기는 어렵겠습니다. 오전 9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고 있지만 곳곳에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까지 올라 있는데요. 오후부터는 점차 해소되면서 보통 단계를 회복하겠습니다. 다만 일부 서쪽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계속해서 대기의 질이 좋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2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고요. 초미세먼지 농도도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다만 충청북도를 중심으로는 대기가 정체하면서 WHO를 기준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는 가운데 올해 첫 장마가 시작된 제주도는 좋음 단계까지 농도가 낮아지겠는데요. 다만 오후에도 대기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한 전라북도를 중심으로는 WHO를 기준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호흡기가 약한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일평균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는데요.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오늘보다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겠고요. 모레부터는 나쁨 단계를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외출하실 땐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요. 외출 후에는 눈과 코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